롬앤 퍼지 레드입니다.
퍼지 레드입니다.
<laughs> 하지만
어, 잠깐만요. 파우치 준비했는데. 파우치 가지고.
파우치 <laughs> 파우치 파우치 어딨어 파우치?
파우치 가질라가요.
<laughs>
<laughs> 한 명 여기 보고 한 명은 여기 봤대요.
거의 미어캣이어서 미어캣.
어, 나 이거 같이 미어캣인데? 다음에 조금 대본 좀 외울게요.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밥 먹고 퍼스널컬러 연구만 하는 픽컬러 브랜딩센터 강대표.
나은수 디렉터입니다.
저번 영상은 탁색 베스트, 여름 mute, 가을 mute, 그리고 미지근한 온도감의 lip 제품까지 분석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채도가 높아 컬러가 잘 보이는 고채도에서 중고명도 사이에 위치한 bright, vivid, strong, 기본 색조 톤에 해당하는 봄웜톤, 겨울쿨톤 lip 제품을 분석해보고 웜톤과 쿨톤 사이에 미지근한 온도감의 뷰티 제품도 같이 추천해볼게요. 그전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픽컬러 브랜딩센터는 퍼스널컬러 진단을 할 때 색채를 보고 느끼는 요인인 색상, 명도, 채도, 색의 삼속성으로 결과를 도출합니다. 삼속성 설명 영상은 카드로 달아놓겠습니다. 채도가 높아지면 본연의 컬러가 더욱 잘 보이죠. 이러한 쨍한 고채도 계열을 봄웜톤 bright 혹은 겨울쿨톤 bright라는 명칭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봄웜톤 bright 명칭만으로는 best of best, 나의 착붙 제품을 찾기에 정확도가 낮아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봄 bright라는 명칭보다는 내 personal color의 삼속성, 즉 중명도, 고채도, 여기서 red 색상 베스트 이렇게 구분해서 제품을 찾는 것이 더욱 정확한 방법입니다.
자, 그럼 극심한 웜톤 중에 고채도의 쨍한 vivid bright 톤이 베스트인 봄웜톤 추천 제품 맥 맹그로브, 맥 레이디 데인저입니다. 맥 맹그로브는 레드 색상에 가깝고 레이디 데인저는 레드 오렌지 색상입니다. 때문에 오렌지 주황이 안 받는 편이라면 맹그로브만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맹그로브와 정말 비슷한 롬앤 썸띵 제품은 형광기가 살짝 도네요. 질감은 matte한 편입니다. 롬앤 코랄 주빌레 제품도 레이디 데인저와 마찬가지로 red에서 오렌지 사이 색상이에요. 봄라이트 톤에서 추천했던 만다리노보다 채도가 있게 발색됩니다. two coat 이상 발색하면 vivid 톤까지 사용하실 수 있어요.
맥 맹그로브나 롬앤 썸띵 제품과 같이 사용할 수 있는 베이스 제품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second 톤이 탁색으로 향한다. 그럼 바로 맥 쉬어 아웃트레지 깔아주시고 그 위에 맹그로브 포인트로 메이크업 해주시고요. 내 second 톤이 고명도로 향한다면 맥 코스타시크 베이스로 깔고 맹그로브 같이 사용해주시면 쨍한 고채도 계열을 더욱 자연스럽게 메이크업할 수 있습니다. 맥 레이디 데인저 립스틱보다 촉촉한 glossy한 질감을 원한다면 맥 티엔티저를 대체 제품으로 추천하고요. 착색이 잘 되는 water tint 느낌을 원한다면 웨이크메이크 오리엔탈 루비 제품을 추천합니다. 물먹은 틴트는 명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죠. two coat 이상 발색해야만 원하는 고채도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물먹인 약간 dew한, dew한 거 있죠? <laughs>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촉촉한 질감이 아니고 약간 뽀송뽀송하고 담백한 파우더리한 질감이에요. 그렇게 밀착되는 느낌입니다. 자, 언뜻 보면 비비드 톤과 비슷하지만 약간의 명도차가 있는 스트롱 톤 추천 립스틱. 케이에스 색책에서는 기본 색조라는 명칭을 사용하고 있고요. 비비드 브라이트 톤과의 차이는 밝기가 살짝 어둡다는 거예요. 추천 제품은 맥 콰이어트 더 스탠드 아웃. 아, 명칭이 너무 어렵네요. 줄여서 콰이어트라고 할게요. 콰이어트 제품은 스트롱 톤 레드 컬러 그 자체입니다. 컬러가 피부 자체에 코팅되어서 오래 지속될 것 같아요. 커피를 마셔도 지워지지 않는 그런 긴 지속력이 뛰어난 제품을 원하신다면 콰이어트 제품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보다는 조금 더 촉촉함을 원하신다면 릴리바이레드 체리 크러쉬인척 대체 제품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본통색은 스트롱톤보다 조금 어둡고 약, 색상은 약간 미지근하지만 발색해보면 스트롱 웜톤이에요. 비비드톤 미지근한 온도감의 제품은 롬앤 퍼지레드입니다. 이 제품은 매트하면서 파우더리한 제형으로 지속력이 뛰어날 것 같아요.
자, 퍼스널컬러가 고채도라고 해서 블링 블링한 광택감이 잘 어울린다. 요즘에는 이렇게 톤이 주는 느낌 혹은 계절이 주는 이미지로 추측성으로 진단하지 않죠?
퍼스널컬러 진단을 할 때 질감 진단을 같이 받아서 촉촉하고 광택 있는 것이 베스트인지 매트한 질감이 베스트인지 찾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질감 진단 어떤 타입이 베스트셨어요?
저는 악건성임에도 불구하고 <laughs> 매트한 질감 없으면 못 삽니다.
어, 이번에는 추가로 봄웜톤 고채도 베스트 아이섀도우 팔레트 제품도 같이 준비해봤습니다. 근데 힘들어서 웜 톤만 준비했어요. <laughs>
<laughs> 다음에는 섀도우 팔레트만 단독으로 더 다양하게 준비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롬앤 피치 달리아 가든입니다. 예. 이거 팅글이라고 하나요? <laughs> 징징이 거리는 거.
<laughs> 에이에스엠알.
이렇게 보시면 십구로 구성되어 있어요. 완벽한 봄웜톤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픽컬러에서 진단받고 추천드린 제품에 꼭 포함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주로 레드와 레드 오렌지 색상이고요. 베이스로 사용할 수 있는 페일톤부터 눈꼬리나 삼각존에 음영을 줄 수 있는 소프트 덜톤까지 명도의 범위가 고명도부터 중저명도까지 고르게 구성되어 있어서 그라데이션이 아주 쉬울 것 같아요. 채도가 아주 중요한 타입이라면 해당 제품 중에 삼 번 누페타를 베이스로 깔아주시고 포인트로 구 번 리얼 달리아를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눈꼬리 쪽으로 십 번 마일드 소일을 사용해주세요. 팔 번 오렌지 소르베 눈두덩이 중간에, 그리고 칠 번 핑크 쿼츠와 삼 번 누페타를 믹싱해서 애교살에 메이크업 해주신다면 웜톤, 채도 있는 메이크업이 완성됩니다.
난 간단한 구성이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대체 제품 들어갑니다. 자, 페리페라 봄볕이 좋아입니다. 설명을 보면 주머니에 쏙 포켓 사이즈라고 되어 있네요. 파우치에 정말 쏙 들어갑니다. 다만 주머니에 넣을 경우에는 깨져서 가루 범벅이 될 수 있으니까 조금 조심해서 넣어주시길 바라고요. 이 제품은 사구육팔색이라고 홈페이지엔 적혀 있는데 제 눈에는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확, 아주 정확하신 분이세요. <laughs>
오발색 가능하고요. 네, 채도 높고 형광기 가득해서 과즙 메이크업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것은 바로 색상입니다. 완벽 오렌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주황색이 안 받는 저 같은 웜톤은 사용하지 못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고민해보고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펄은 약간 차르르한 골드 샴페인 펄이네요. 펄 질감인데도 불구하고 컬러 발색이 아주 잘 되기 때문에 뚜렷한 오렌지 베이스 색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펄을 애교살용으로 메이크업한다면 베이스 자체의 발색으로 양 조절은 필수입니다.
오렌지를 못 쓰시나요?
네, 제가 오렌지를 쓰면 더욱 노랗게 올라오기 때문에 오렌지보다는 핑크를 조금 더 선호하고 있습니다.
오렌지를 못 쓰는 웜 톤이고요. 저는 오렌지가 필요한 웜 톤입니다. 같은 웜 톤이어도 이렇게 달라요.
달라요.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 같이 구매한 트윙클팝의 헤이코랄 제품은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영롱한 펄 위주의 구성입니다. 은은한 잔펄부터 입자가 큰 화려한 글리터 펄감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whitish pale tone, 어, 명도가 높은 베이스에 잔잔한 아이보리 골드 펄 입자가 보입니다. 두 번째는 형광기 빠진 light pale tone의 레드 오렌지 컬러로 채도 높은 음영 쌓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진짜 화려합니다. 육각 글리터 모양이고요. 빛이나 조명에 따라 코랄, 라임색, 푸른색까지 보여서 완전 예쁘네요. 약간 질감이 축축한 물풀 같은 질감이에요. 눈 위쪽에 바를 때에는 눈두덩이에 양 조절하여 톡톡 메이크업하면 화려한 봄웜톤 bright, vivid tone 메이크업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는 눈 앞머리와 애교살에 바르면 좋을 바세린 광택의 펄감입니다. pale tone 아이보리 베이스에 따뜻한 살구 베이지 골드 펄과 조명에 따라 핑크, 퍼플 펄도 조금씩 보입니다. 블링 블링 화려한 고채도 메이크업을 원하신다면 트윙클팝의 헤이코랄 제품을 추천합니다. 픽컬러 브레인 센터는 어떻게 진단을 한다? 전체를 다 보고 worst를 제외해서 남는 것을 베스트로 진단합니다. 그래야 전체를 다 볼 수 있어서 정확도는 올라가기 때문이에요.
봄웜톤 고채도 strong vivid bright 톤 worst 연예인은 이전 영상에서 분석했던 백종원 선생님과 블랙핑크 로제가 있습니다. 백쌤과 로제님의 피부톤을 보기 위해 얼굴을 집중해 보아도 입은 옷에서 느껴지는 채도감에 옷만 보이는 현상이 생겨요.
고채도의 쨍한 웜 톤이 worst가 되는 현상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가장 많이 보이는 worst 현상. 브라이트 톤, vivid tone, strong tone의 채도가 높은 색을 사용했더니 옷밖에 안 보인다. 새 옷을 자랑하는 것 같다. 이러한 현상이 나타난다면 worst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제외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쨍한 고채도 톤에 해당하는 색이 베스트로 추정되는 연예인 사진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개그맨 황제성님인데요. 황제성님이 너무 재밌어서 저는 팬입니다.
부캐인 킹스미스 영상을 보면서 고채도 베스트는 바로 이거지! 눈이 번쩍 뜨여서 지금 시력이 이 점 영이 되었습니다. 킹스미스의 본캐 황제성님을 왜 고채도 베스트로 추정하는지 픽컬러의 퍼스널컬러 진단법인 전체를 다 보고 worst를 제외하는 방법으로 베스트를 찾아보겠습니다. 그전 연예인 사진으로 퍼스널컬러 찾기 주의점. 실제의 실물 진단이 아닌 사진으로 보기 때문에 조명, 각도, 그리고 메이크업에 따라 달라 보일 수 있어 실제의 진단보다 정확도가 낮을 수 있으니 과몰입은 금지입니다. 황제성님이 한번 방문해 주신다면 백 퍼센트 정확하게 진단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사진 자료 보겠습니다. 먼저 명도부터 확인해 볼게요. 고명도의 웜 쿨 사진을 보면 옷의 밝기가 너무 밝아 황제성님의 얼굴은 어두워지고 옷만 둥둥 떠 보입니다. 웜톤 고명도 사진은 얼굴이 어두워져 있고 극고명도인 whitish 톤의 블루에 해당하는 쿨톤 옷을 입은 사진을 보니 얼굴에 있는 모든 누런기가 도드라져서 더욱 누렇고 아파 보이기까지 합니다. 고명도는 탈락입니다. 저명도도 마찬가지로 옷이 어두워질수록 분리되는 현상이 생깁니다. 특히나 검정색 모자 쓴 사진을 보면 모자의 검정색이 얼굴을 극대화시켜서 얼굴이 확장되어 보이는 현상까지 보입니다. 입은 옷은 strong deep톤의 블루 색상인데요. 극명한 쿨 베이스의 옷 컬러로 인해 모자, 얼굴, 옷, 그리고 손가락 하트까지 다 분리되어 보이는 현상이 생기고 자기 주장이 강해 보입니다. 피부톤과 옷, 모자의 밝기 차이로 강하게 인식되어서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은 명시성이 돋보이는 사진입니다. 함께 하트를 날리며 다음 사진을 보면 웜톤의 저명도 사진입니다. 방송 조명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웜 베이스의 색상을 입었을 때 더욱 안정돼 보이는 피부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명도만 살짝 조정한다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 고명도와 저명도의 대비가 큰 옷을 입고 있는 사진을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얼굴, 벨트, 셔츠 모두 분리되어 보입니다. 중명도는 탁색만 있는 것은 아니죠. 중저채도의 탁색부터 고채도의 strong vivid톤까지 있습니다. 그중 중명도, 중저채도의 탁한 회색의 가발을 쓰고 회색 정장을 입고 있는 사진을 보면 중명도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지만 색이 빠진 탁색 자체를 사용하니까 얼굴의 탁기가 그대로 보입니다. 약간 야근을 많이 하면 피곤해 보이는 그런 worst 현상에 가까운데요. 웜 베이스의 탁색인 베이지 색상의 옷도 마찬가지로 같은 탁기로 인해 더욱 피곤해 보입니다. 실제로 진짜 피곤한 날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채도만 조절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중명도 고채도인 bright vivid strong톤 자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채도 계열의 헤메코 컬러가 떠보이는 현상이 문세윤님이 조금 더 도드라지며 황제성님 같은 경우 worst 현상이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왼쪽에 조명빛이 덜 들어온 상태에서 사진을 찍은 것 같아서 같은 환경이 아닌 것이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두 분 다 아름다운 헤메코입니다. 고채도의 사진을 보면 채도에 의한 worst 현상은 전체적으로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warm cool, 도드라지는 두 개의 사진을 비교해볼게요. 쿨톤의 자주색 옷을 입은 킹스미스 사진은 헤어, 가발이 극심한 고명도이기 때문에 명도의 worst 현상이 보이며 채도나 색상에 의한 worst 현상이 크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웜톤의 고채도 빨강에서 주황, 노랑 색상까지 봄웜톤, vivid톤, bright톤 베스트라고 보여집니다. 부캐 킹스미스의 베스트로 손을 들어주고 싶지만 본캐 황제성님의 사진이 가장 베스트로 황제성님의 personal color는 중명도 고채도의 vivid bright톤에 해당되는 것으로 추정되며 온도감은 웜톤에 가깝지만 warm cool 온도감보다는 명도나 채도에 의해 베스트 worst가 많이 보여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쿨톤을 알아볼게요. 극심한 쿨톤 중에 고채도의 쨍한 vivid bright strong톤이 베스트인 겨울 쿨톤 추천 제품 맥 올파이어드업 맥 쇼킹 레블레이션입니다. 지금 거의 뽑, 아니, 뽑기 수준인데요. 올파이어드업
어.
여기 있습니다.
<laughs> 거의 짜잔.
<laughs> 아, 맥 올파이어드업은 자주 색상에 가깝고 쇼킹 레블레이션은 자주와 레드 사이의 색상입니다. 질감은 두 개 다 matte한 편이고요. 올파이어드업은 vivid strong톤, 쇼킹 레블레이션은 vivid bright 톤 사이로 쇼킹 레블레이션이 조금 더 밝습니다. 거의 발음 테스트예요. 맥 올파이어드업 제품 질감이 너무 matte하다, 틴트 제형을 원하신다 하시면 추천드리는 대체 제품은 바로 롬앤 피즈입니다. 처음 바를 땐 creamy한 질감인데 시간이 지나면 보송보송한 파우더 제형으로 바뀌기 때문에 립스틱 제형보다 지속력이 뛰어날 것 같아요.
쇼킹 레블레이션 대체 제품은 데이지크 클래시입니다. 이 제품은 향이 너무 좋아요. 컨셉이 장미가 피는 순간부터 저무는 순간을 담았다 라고 설명되어 있는데 발색을 해보니 이 제품은 장미가 확 피는 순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장미향이 납니다.
다음 제품은 롬앤 푸시아 바이브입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laughs> 맥 나인라이브즈 제품과 톤이 비슷합니다. 완전한 자주 색상에 속하고 있고 vivid bright 톤 사이입니다. 롬앤 푸시아 바이브는 약간 세미매트한 느낌이라면 나인라이브즈 립스틱은 굉장히 촉촉해요. 약간 커피 마시면 바로 지워질 그런 질감이기 때문에 질감이나 지속력 체크해보시고 구매해주시고요. matte하고 좀 오래가는 질감을 원하신다면 푸시아 바이브 추천드립니다.
내 personal color가 vivid 톤에서 명도가 살짝 아래로 떨어진다에 해당한다면 맥 올파이드업 롬앤 피즈 제품을 추천하고요. vivid 톤에서 bright 톤으로 명도가 위로 올라간다, 그리고 색상이 자주에서 red까지도 가능한다 라고 하면은 맥 쇼킹 레블레이션과 데이지크 클래시 제품을 추천합니다. vivid bright 톤이지만 색상이 완벽한 자주만 가능하다 라고 한다면 롬앤 푸시아 바이브, 맥 나인라이브즈를 구매하세요.
어, 아까 잘못 들었어. 옆에 사진 띄워드릴게요. <laughs> 아무거나 들었어.
자, 그럼 정리해보겠습니다. 거의 발음 테스트 수준인데요. 아, 에, 이 넘어가겠습니다. 자, 정리하면 봄웜톤 vivid bright톤 베스트 lip은 맥 맹그로브, 맥 레이디 데인저, 롬앤 썸띵, 맥 티엔티저입니다. two coat 이상 발색해야 채도 높게 vivid bright 톤까지 발색되는 제품은 롬앤 코랄 주빌레, 웨이크메이크 오리엔탈 루비입니다.
스트롱톤 베스트 맥 콰이어트 더 스탠드아웃, 릴리바이레드 체리 크러쉬 인척, 미지근 온도감 제품은 롬앤 퍼지레드를 추천합니다.
섀도우 추천 제품은 롬앤 피치 달리아 가든, 페리페라 봄볕이 좋아, glitter를 선호한다면 트윙클팝의 헤이코랄 제품입니다.
자, 쿨
쿨톤 vivid strong톤 베스트 맥 올파이드업 롬앤 피즈.
<laughs> 겨울 쿨톤 vivid 스트롱톤 베스트 맥 올파이드업 롬앤 피즈이고요. vivid 브라이트톤 베스트는 맥 쇼킹 레블레이션, 데이지크 클래시, 롬앤 푸시아 바이브, 맥 나인 라이브즈입니다.
다음 영상은 어두운 저명도 위주의 뷰티 제품과 연예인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laughs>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봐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laughs>
Three, two, one.